자, 정민이 좀 사진 좀 찍어주세요. 예, 예. 자, 동영상. 자, 제가 우리 그 일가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말이 잘못 넣는데 우리 회장님 김주홍 회장님이십니다. 제일로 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박수 한번 쳐주시죠.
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저는 신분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39년생, 1939년 2월 9일생입니다. 그래가지고 수산에서 성기면 수산에서 태어나가지고 45살까지 거기서 살다가 객지생활을 해가지고 한 35년 만에 다시 수산으로 들어와서 지금 광주 아파트도 처분 안 하고 그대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옛날에 아까도 말씀했습니다마는 다 선조님들이 다 선산을 그때 당시에 다 수고를 해서 보호를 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또 태어나서 자라고 선영의 제사도 모시러 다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런 선조님들 얼을 받들어서 우리가 사는 동안 선조님들 선산에 좀 신경을 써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해자 돌리면서 제일 어르신 같대요. 김경준
아이고.
없죠.
욱자 아재입니다. 아까 잘 아시지만 판출 할아버지의 둘째 아들이시고 이번에 또 총회를 여신다고 해서 후원금을 10만 원을 내주셨습니다. 10만 원 박수 한번 쳐주시죠.
미안합니다.
예, 한 말씀 하시죠. 예.
이렇게 보도 이제 이제라도 저도 아버님한테 말씀만 드렸지 참석은 못 해봤어요. 그러면서 이렇단 얘기 저렇단 얘기 말씀 많이 들었어요. 그렇지만 제가 실천을 못하니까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고 집에도 잘 안 오고 그랬지만은 앞으로 될 수 있는 대로 여기를 많이 참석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예. 아, 죄송합니다. 저기 사실 서열은 여기 우리 저 감사님 제일 높은데 잠깐만요. 판출 할아버지의 셋째 아들이십니다. 제 둘째라고 했는데 정정합니다. 그렇게 하시고 우리 저 김종근 감사님은 저 항렬이 할아버지 빨입니다. 아, 할아버지, 예, 할아버지 빨이고, 예, 예, 할아버지 인사하시 잠깐만.
예, 아이고, 처음 뵙겠습니다.
그리고 한양대학교에서 석사학위를 받으셨어요.
박사학위.
아, 박사학위를 받으셨어요.
두 분 열로 드릴게.
한양대학교에서. 그러니까 박사님이세요? 예, 박사님이시고 그 다음에
내가 8인분이니까 두 분만 요리 드릴게. 맞죠?
홍주 대부님의 장남이십니다.
10명이니까 두 분만.
단양에.
아,
예.
예, 홍주 대부님.
그래요? 아, 아이고.
예. 그러시고, 지금 감사님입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또 사업하신가요, 지금?
아, 예, 예.
예, 한 말씀.
<laughs> 아니, 처음 뵙게 들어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뭐 아버님은 이제 몸이 이제 많이 또 연로하시다 보니까 앞이 좀 안 보이고 하셔가지고 참석이 어려워서 제가 이제 앞으로 참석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저 할아버지의 누님은 의사예요.
예.
치과 의사, 서울에서.
예.
예, 예, 잘 되셨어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아, 그때 그 저기 혼다 타고 오신 양반이 그구나.
잠깐만. 동생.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요.
엊그저께
예, 예.
예, 잠깐만요.
광주에서 내가 전화를 했어.
그 다음에 가곡에서 이제 저하고
아버지한테 전화를 했어.
아, 예, 예.
유일하게 해자인데
아,
못 오신다고 그러더만.
연세로 따지면 제일
거기, 예,
수산.
높아요.
예,
<laughs> 경춘
예. <laughs> 얘기도 맞습니다.
나하고 아버지하고 동갑이야.
형님, 경춘 형님.
예, 아, 뭐 이거 안 보이죠.
자, 여기 김경춘 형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해자인데, 예. 한 말씀 하시죠.
저는 미약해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뭐 집안모도 형님이나
예.
2인분짜리 하나 해놓을게요.
형님들한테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리고
10명이잖아.
부족한 말씀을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아니, 3, 이게 8인분이니까 2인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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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늘 너무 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3인분 주라고.
이해를 해주고 앞으로 이제 회의도 참석 잘 하겠습니다.
서 있어요. 앞으로 이렇게.
예, 고맙습니다. 사실 우리 어르신부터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원래는 이렇게 이제 가다 보니까 일어나시죠.
아유.
저기 해태 어머님 맞죠? 예, 해태, 예, 해태, 예, 예.
맞아.
한 말씀 하시죠. 저기 어렸을 때 돌아가지고 제가 잘 몰라요. <laughs> 예, 얼굴을 안 하는데.
아이, 동자, 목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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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쉽게 말해서 김동목.
아, 김동목 아짐, 예, 예, 아짐이죠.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이게 경태 대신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근데 여기 고향 이렇게 어르신들이 이렇게 지켜주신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저도 시제를 많이 멋있어요. 광주 시제라.
예, 예, 그러시죠.
그래갖고
박수 한번 쳐주시죠, 우리 아버지. 고맙습니다. 예, 예,
많이 모시고 산일도 많이 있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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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할 말 있으세요? 하실라면 하실, 예, 앉으세요.
할 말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큰형님입니다. 김성주. 저희 아버님이 김길수님이신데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예.
반갑습니다. 예, 진즉에 이렇게 한 번씩 찾아봐야 하는데 먹다 먹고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되고도 나는 멀쩡한데 이 가족 사람이 좀 몸이 불편해요.
보다 젊은이들이 잘해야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활동하기가 거부하고 대인관계가 좀 좁아졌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유 불만하고 앞으로 잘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내가 오늘 저기 저 태조 동생이라고 온 것 같은데 옆에서 들어보니까
예,
아버님 이름을
내가 한 48년 만에 봐요. 48년 오늘. 아니 잠깐만요.
김정목.
김정목 씨의 셋째 아들 막내. 예, 막내입니다. 그다음 나하고 이제 또 태조가 있어요. 초등학교 동창. 예, 동생입니다. 바로 한번 인사 한번 하시죠. 오늘 처음 나오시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저도 이제 이렇게 회의에 처음으로 이렇게 참석했는데 앞으로도 이제 저도 이제 열심히 참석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참석 있어줘야.
또 이제 마지막으로 사실 제일로 먼저 소개를 해야 되는데 우리
양호.
아니, 난 소리 안 했지.
아니 양호가 소개 안 했어 내가?
안 했지.
아, 잊어버렸구나.
아니, 빼버렸지.
아니 잊어버렸네.
지금 해.
양호아재, 아, 미안합니다. 아까 음악사 그랬는데 내가 이게 너무 통화를 잘하니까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잊어버렸. 얘기 좀 하지. 내 나냐고. <laughs> 아, 나 잊어버렸어. 얘기 좀.
선조에 대해서 의업으로 제일 일을 많이 하지.
반갑습니다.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 보면 양호아재가 제일로 일을 많이 해. 우리 문중에 관심도 많고 많이 알고 진짜 양호 아재가 기둥이야, 가족에.
제일로 일을 많이 하지.
진짜 기둥이야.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애쓰더라. 젊은 사람 애써 이제 애쓰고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모아줘야 이렇게 단체가 되고.
미안해, 여기 꺼봐야겠다. 예, 예. 그 다음에 참 아까 제가 말씀 내가 속으로 그랬습니다. 아까 누가 그 곡성에
정중이도 소개를 해야지.
아니요.
군청에 근무한 것이 너무 좋다고 회장님 말씀하셔서 저도 동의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너무 야 우리 그 문중을 위해서도 또 공직사회에서 또 있다는 것이 굉장히 좋구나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또 우리 그 같은 곡성군에서. 그리고 또 이제 이 회의를 개최하기 위해서 또 정민이랑 많이 우리 총무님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통화를 하고 굉장히 믿음직스럽고 우리 문중으로서도 너무 잘된 일이고, 아, 선조님들이 딱 필요할 때 이렇게 그 쓰시는구나, 일을, 직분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준비하는 데에서 총무님이 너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크게 한번 총무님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시죠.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앞으로 저는 뭐 좀 시간이 많은 사람입니다. 저는 컨설턴트를 합니다. 직업이 뭐냐면 제조업을 30년 하다가 뭐 장관상도 받아보고 뭐 대통령도 만나고 다 했습니다. 저는 할 거. 돈 번 거 다 내 머릿속에 있어요. 다 썼어요. <laughs> 또 벌면 내고 또. 그래서 예, 지금 컨설턴트란 건 뭐냐면 큰 작은 건 안 하고 큰 공사만 시행사 찾아가지고 시공사를 선정해 주는 거예요. 요즘 말로만은 좀 번역하다 보면 중매쟁이, 예, 중매쟁이. 쉽게 말해서 서로 좋은 사람끼리 만나가지고 결혼할 수 있는 것, 기업을 갖다가 돈을 서로 벌 수 있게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컨설턴트, 미국 말로는 브로커라고 합니다. 브로커. 예, 브로커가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그게.
그걸 하고 있고 앞으로 뭐 그 사회적으로나 뭐 정보적으로 우리 문중이라든가 이런 거는 정보를 잘 말씀입니다. 제가 자랑해라. 경주김 씨가 200만인데 김태공이 모르는 사람 없어요. 회장도 내한테 꼼짝 못합니다. 서울중앙회장, 총무 이사들 다. 내가 다 알고 있어. 파일 다 가지고 있어요. 왜? 그 사람들이 내가 옛날에 활동, 기업을 때 활동을 한 걸 알아요. 정보를 알고 있어. 한번 중앙에 갔더니 김태공 회장님 아닙니까? 그러더라고. 아, 그렇다. 그러니까 옛날에 중앙에서 활동하셨죠? 그러더라고. 아, 그렇다고 그러니까 또 아신 분들이 사람이 많으니까 또 알아주니까 굉장히 좀 뿌듯하더라고요. 나 뿌듯되고 그런 거를 내가 가서, 예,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또 족보 문중마다 다녀보니까 아, 이렇구나는 걸 내가 많이 배웠어요. 다니면서. 또 수운봉 회장님하고도 통화를 많이 하고 영봉 회장님하고 통화를 많이 하고 나중에 우리 다 문중 다녀봐도 우리 진짜 창립했지만 우리 그 집안 소문중이지만 이렇게 깨끗한 데가 없어요. 깨끗합니다. 아주 순수하다 그럴까? 다른 데 가면 내가 오버되는 얘기 않겠지만은 그것만 알아주십시오. 다른 데 돈 많아도 우리보다 못해. 그것만 그렇게만 얘기하겠습니다.
예, 잔치 좋게 이렇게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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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합니다. 이제 식사하시죠. 예, 고맙습니다.